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여기는 제주시에 있는 어, 탐라국 발상지 삼성혈입니다. 삼성혈 입구입니다. 입구. 오늘 그 날씨가 아주 안 좋습니다. 오늘 초미세먼지가 육 년 만에 제주에 지금 어, 최악이라 그럽니다. 이 하늘 보세요. 햇볕이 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늘이 완전 부었고 이거 완전 뭐 그 재앙 수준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초미세먼지 어, 경보가 내려져 있는 날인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혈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구에 돌 하루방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 있네요. 여기가 그 제주시의 벚꽃 명소라 그럽니다. 전부 다 젊은 청춘 남녀들만 지금 어, 많이 관광 관람을 어, 하고 있는 삼성혈입니다. 사적제 백삼십사 호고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삼성로 이십이로 되어 있네요. 어, 제주도 사람의 전설적인 발상지입니다. 삼신인, 고을라, 양을라, 부을라 이 세 분이 이곳에서 태어나 수렵생활을 하다가 오곡의 종자와 가축을 가지고 온 벽랑국 삼공주를 맞이하면서부터 어, 농경생활이 비롯되었으며 탐라왕국으로 발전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제주 시내 중심에 있는 삼성혈, 제주의, 어, 제주의 시조, 탐라국의 시조들이 태어난 곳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문은 건시문입니다. 입장권을 끊을 수 있는 입장료를 매표소네요. 건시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정면에 보이는 곳이 매표소입니다. 매표소고, 매표소에서 관람로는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관람로가 나 있고요. 아, 나무들이 울, 울창한 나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울, 우울창창이네요. 곰솔나무, 곰솔나무도 있고, 어, 요거는 무슨 나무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이름을 몰라가지고. 관람로는 여기서는 어, 왼쪽으로 돼 있고, 여기는 어, 공덕비, 무슨 공덕비인지 모르겠는데 공덕비들, 뭐 고원일 공덕비, 삼성전 중건 뭐 기념비 등등, 기념비, 공덕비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오른쪽으로 많이 있고요. 여기가 구실잣밤나무, 여기가 어, 삼성혈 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주 시원하네. 여름에 오면 굉장히 시원하겠네요. 팽나무, 나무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네요. 느릅나무가에 어, 요거는 팽나무입니다. 팽나무. 저 뒤에도 지금 아름드리, 주로 아름드리 나무들이 뭐 아름드리 나무들이네요. 여기에 지금 어, 벚꽃이 제주 벚꽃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요. 삼성혈. 저 오른쪽에 전시관도 있는데 전시관 쪽으로 가볼까요? 뭐 전시관 쪽으로 가지 말고 전시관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어, 바로 저 앞에 벚꽃이 예, 만개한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혈 관람대네요, 여기가. 자, 여러분 삼성혈 어, 내부 모습 보고 계십니다. 제주 고씨, 양씨, 부씨, 고양부 시조들이, 탐라왕국의 시조들이 태어난 혈이 있는 곳인데 혈을 찾아야 되는데 혈은 그 구멍 혈자인데요. 어, 여기가 혈이네. 여기가 삼성혈이네요. 자, 여러분 여기가 삼성 고씨, 양씨, 부씨 제주 탐라왕국을 세우신 세 분들이 태어난 곳입니다. 삼성혈. 근데 혈은 하나밖에 없나? 혈이 세 개가 아니고 한 혈에서 세 분이 다 태어났는지. 자, 혈은 하나밖에 없는데 하여튼 여기가 어, 삼성, 삼성혈이 아니고 삼성혈입니다. 벚꽃이 오른쪽 왼쪽 많이 있고 큰 나무, 녹나무네요. 녹나무 뒤쪽으로 삼성혈이 아주 멋있게 보이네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여러분께서는 제주시 삼성혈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가 삼성혈인데요. 안내 표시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곳은 탐라를 창시한 삼성시조가 용출하신 곳이다. 탄강도 아니고 용출, 어려운 말이네요. 용출하신 곳이다. 구멍이 삼성혈인데 여기는 사진에는 보니까 구멍이 두 개가 보이는데, 어, 구멍이 두 개가 보이는데 <clears throat> 실제, 어, 실제 삼성혈은 멀리서 보이는, 안에는 들어갈 수 없게 어, 돼 있어서 멀리서 보이는 삼성혈은 큰 구, 큰 웅덩이, 구멍이 한 개인 것처럼 보입니다. 삼성혈 앞에 까치가 한 마리 노닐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제주 삼성혈입니다. 여기는 삼성혈 숭보당 마당에 있는 왕벚나무입니다. 왕벚나무, 여기가 완전히 최고의 포토존인 것 같습니다. 지금 벚꽃이 거의 막바지입니다. 막바지 많이 떨어져 있고, 어제 비가 와서 많이 떨어져 있고, 젊은 사람들 지금 줄 서 있는 거 보이죠? 지금 이 왕벚나무 아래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줄을 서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삼성혈 내 숭보당 마당에 있는 벚, 벚나무, 왕벚나무를 보고 계십니다.
산귤나무입니다. 산귤나무. 산귤이란 거는 처음 보는데 한라봉처럼 생기지도 않고 어, 그렇네요. 일반 귤하고도 탱자, 큰 탱자 모양인데요. 어, 여기 삼성혈 어, 내에 있는 어, 산귤나무입니다. 한라봉도 아니고 일반 귤도 아니고, 자, 탱자, 큰 탱자 모양의 아주 특이한 산귤이라 그러네요. 산귤나무가 여기에 지금 어, 많이 있네요. 여러분, 삼성혈 어, 내부 깊숙이 어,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나무들과 여기 낙엽도 있고요. 큰 나무들과 어, 푸른 잎들이 푸른 잎들이 조금씩 조금씩 돋아나는 어, 삼성혈 내부 깊숙한 모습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름드리 나무들과 낙엽, 그리고 또 새로 돋아나는 풀들, 나무들 모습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 뒤쪽에 어, 돌담이 아주 멋지게 멋지게 아름답게 돌담이 쌓여 있습니다. 여기는 돌, 돌로 된 음, 길입니다. 이거는 계단이 아니고 돌로 된 길이 가운데 있고 나무들이 울창하게 이렇게 심어져 있는 삼성혈 깊숙한 곳입니다. 여러분, 삼성혈, 삼성혈 그렇게 넓진 않네요. 한 바퀴 쭉 둘러보고 다시 입구 쪽에 있는 어, 삼성혈로 왔습니다. 제주 어, 탐라 왕국의 시조 세 분, 고, 양, 부 어, 세 분의 세 탄생한 어, 탄생한 곳입니다. 삼성혈 어, 벚꽃과 어우러진 삼성혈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여기는 제주 삼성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